우리를 위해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게 하신 하나님, 오직 우리의 풍성한 생명을 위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첫사람 아담을 창조하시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한 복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아담은 그 복에서 벗어나 실패자의 길로, 생명을 죽음의 길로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그와 같은 모습을 반복하며 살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사도 바울의 탄식처럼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러한 고백이 우리의 목소리요 삶의 신음이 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옵시고 주님의 무한한 사랑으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오니 우리의 교만과 탐욕, 불순종과 무관심을 주님 앞에 내려놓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정결하게 되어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이웃을 더욱 섬기며 살아가도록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실패와 상처, 아픔과 고통을 당한 모든 수고의 삶을 주님 앞에 내려놓길 원합니다. 우리를 상한 심령, 괴롭고 힘든 문제, 아프고 고통당하는 질병에서 고치시고 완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로 생명을 풍성히 얻게 하셨으니 십자가의 영으로 다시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순간 기도와 말씀을 가까이 하며 주님의 뜻을 헤아리며 우리의 신앙이 더욱 성숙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영적으로 성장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